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이번 강에서는요, 지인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가거나 지인을 초대했을 때 나눠볼 수 있는 대화 표현에 대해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한국말 때문에 들린 줄도 모르고 틀렸던 표현들, 콩글리시들을 또 다 잡아보도록 하고요. native들은 어떻게 쓰는지, 발음 표현은 무엇인지 우리 또 논리적으로 하나하나 또 이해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멈추시고 먼저 내 힘으로 영작하신 다음에 수정하시면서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 문장, 손님이 오셨을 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기도 하고요. 우리 또 한국말로는 어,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또 이렇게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영어에서는 you suffer, 막 이렇게 고생했다 이런 식의 표현 쓰지 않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죠. So thank you for coming here 하고 쓰고 싶지만 얘는요, 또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일수록 굳어진 형태를 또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뒤에 here는 쓰지 않고요. coming까지 쓰시면 돼요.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coming 이라고 하시면 되고, 여기까지 이 먼 길을 이런 표현을 넣어주시려면 부사 all the way라는 게 있거든요. All the way는 이렇게 here나 there를 꾸며주기 때문에 또 here를 붙여 쓰셔야 돼요. So thank you for coming 하시든가 thank you for coming all the way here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죠. 어머, 집이 되게 아늑하네요. 자, 이렇게 또 집 칭찬을 한번 해줘야 되니까. 자, 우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invite 이라는 동사 생각이 나실 텐데요. invite는 대표적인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까지 따라 나와야 돼요. Thank you for inviting me. Thank you for inviting me 라고 하시면 되고, 이것만큼, 이것보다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이 있는데요. 저를 이곳에 가져주셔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have me here 이라는 거 정말 많이 써요. So thank you for having me here. Thank you for having me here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이 정말 아늑하네요. 자, 아늑하다라는 거는요, cozy라는 형용사 많이 쓰는데 뭐 정말 아름다우면 beautiful, pretty, nice 하고 쓰시면 되고, 막 화려하진 않지만 아늑하다 정도는 cozy 이용해서 쓰시면 돼요. 집하면 house가 생각이 나실 수 있고 home이 생각이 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집 칭찬을 할 때 보통 house는 외관을 많이 지칭을 하고요. home은 집 안을 얘기를 주로 해요. 따라서 뭐 집 밖이 정말 뭐 아늑하다, 아름답다 하면 하우스 쓰셔도 되고, 뭐 집 안을 얘기하면 home 쓰시면 되는데, 집 안에서 Your house is really cozy 라고 하면 알아서 또 집 안이라고도 이해를 할 수 있겠죠.
So your house is really cozy. Your home is really cozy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정말 아늑한 집을 가졌네요 라고 해서 You have a cozy house. You have a cozy home 이라고 하시면 되고, 좀 더 강조하시려면 진짜 아늑한 집을 가지셨네요 라고 하면 You have such a cozy home. You have such a cozy house 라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어, 집이 너무 아늑한 게 좋네요 라고 하시면 I love how cozy your house is. I love how cozy your home is 라고 하셔도 됩니다. 따라서 Thank you for inviting me. Thank you for having me here. Your house is really cozy. You have such a cozy home. I love how cozy your home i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좀 신발 좀 벗어주실 수 있을까요? 뭐라고 하실 수 있을까요? I'm sorry, can you take off your shoes? 정도가 생각이 나실 수가 있는데요. 부탁을 할 때 우리가 can you, could you 이용해서 쓰지만 얘는 그냥 부탁이 아니에요. 문 좀 잡아주세요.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정도가 아니라 신발 벗는 거는 정말로 좀 실례가 될 수도 있는, 상대방이 싫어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러운 부탁은요, 우리가 다음과 같은 표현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would you mind, ing 형태 들어보셨죠? 그래서 would you mind taking off your shoes 하시는 게 더 낫고요. 아니면 would it be okay if I asked you 라는 형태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안 해주셔도 어쩔 수 없지만 가능성을 떨구기 위해서 과거 시제를 쓰는데 실제 회화에서 원어민들은요, ask 같은 경우 그냥 현재에도 많이 씁니다. Would it be okay if I ask you take off your shoes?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Can I ask you to do something? 이용하셔서 Can I ask you take off your shoes? 하셔도 돼요. 요게 상대방이 불편해할 수도 있는 일에 대한 조심스러운 우회적인 부탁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Would you mind taking off your shoes? Would it be okay if I ask you to take off your shoes? Can I just ask you to take off your shoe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면 문 옆에 있는 슬리퍼 신으시면 돼요. 자, 요 문장은요. 원하시면 if you want 하고 쓰시고, 이렇게 신는 행동은 put on, 신고 있는 상태는 wear이 되는 거니까 문 옆에 있는 슬리퍼를 좀 신어달라 put on 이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The slippers next to the door 이라고 하면 물론 상황과 뭐 문맥이 존재하니까 오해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문 옆에서 그 슬리퍼 신으세요 라고 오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저기 있는 저 슬리퍼, 문 옆에 있는 슬리퍼 신어주세요 라고 할 때에는 the보다 those로 직접 가르쳐 주는 것도 좋아요. If you want, you can put on those slippers next to the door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별거 아니지만 선물이에요. 또 이건 별거 아니지만 하면 it's nothing special 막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요. 영어에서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거든요. 자, 우선 네부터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이 앞서서 신발 좀 벗어달라고 부탁을 했잖아요. 그래서 흔쾌히 어, 네, 그럼요 라고 하실 때에는 sure 이나 of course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이거 별거 아니지만 이라는 표현을 영어에서는 작은 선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I brought a small gift. I brought a little gift 라고 하시면 되고, 우리가 선물하면은 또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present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보통 present는 생일 선물에 많이 쓰이고요. 뭐 생일에도 쓰이고 뭐 다른 경우에 선물을 산 경우 다 쓰는 게 바로 gift가 되죠. 자, 그리고 종종 원어민들은 요 끝에 당신 주려고, 당신을 위해서 라고 해서 for you를 붙였어요. 따라서 I brought a little gift for you. I brought a small gift for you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실 필요 없는데 감사합니다. 자, 영어로 뭐라고 하시면 될까요? 어, 필요가 없는 거 You don't need to do that 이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요. 이미 사왔잖아요. 따라서 you don't need to 대신에 you didn't need to do that. 이미 한 행동이니까 과거시제 쓰시면 됩니다. You didn't need to do that. Thank you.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편히 계세요. 자, 우리 집에 온 손님께 편안히 계시라는 표현으로 영어에 굳어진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를 자꾸 입에서 take it easy가 나와 라고 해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take it easy는 보통 이렇게 막 흥분하거나 막 가는 사람한테 take it easy 라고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즉 calm down의 의미가 되는 거죠. 아니면 헤어질 때 take it easy, 어, 잘 지내 이런 뜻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손님한테 편히 계세요 라고 할 때에는 make yourself at home, make yourself at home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맥주, 와인, 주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신 손님한테 우리가 음료를 권유할 때 가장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do you want를 이용한 표현이겠죠. 그래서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하시면 되는데 something to drink은 뭐 마실 거 뭐 전부 얘기하는 거고요. 요거 대신에 명사 a drink를 쓰시게 되면 보통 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술 대접을 하는 거면 do you want a drink? 라고 하셔도 되고요. 좀 더 formal하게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Would you like a drink? 하실 수 있겠죠.
아니면 뭐 마시고 싶으세요? 라고 해서 Would you like to drink something? 하셔도 되고요. 뭐 마실 거 가져다 줄까요? 라고 해서 Can I get you a drink? Can I get you something to drink? 하셔도 되겠어요. 아니면 마실 거 뭐 가져다 드릴까요? 라고 해서 What can I get you to drink? What can I get you to drink? 라고 하셔도 되겠죠. 자, 맥주, 와인, 주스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there are 이렇게 쓰지 않고요. 저희 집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we have의 형태를 쓰시면 돼요. So we have beer, wine and juice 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 문장 끝에다가 beer, wine, juice 그냥 붙여 쓰셔도 돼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Beer, wine, juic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주스가 좋겠네요. 차를 가져와서요. 자, 이 표현에서 주스가 좋겠네요를 I'd like some juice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얘는 좀 틀렸다라기보다 보통 식당에서 주문할 때 좀 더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이런 초대받아서 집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는 어, 주스 좋죠. Juice is good. Juice is fine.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우회적으로 주신다면 주스 좋겠네요. Would를 집어넣어서 쓰셔도 돼요. Juice would be fine. Juice would be good 하시면 되고 주스 좋죠 라고 해서 Juice sounds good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차를 가져와서요. 이런 거는 I brought my car 이렇게 쓰지 않고요. 원어민들은 보통 차를 가지고 온 거, 운전한 거잖아요. I drove here 이라고 하시든가 아니면 운전을 해야 돼서요 라고 해서 I have to drive, I have to drive 라고 하시면 돼요. 따라서 juice is fine, juice will be good, juice sounds good, I have to drive, I drove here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Thanks for coming all the way here.
Thank you for inviting me. Your house is really cozy.
Thank you. I'm sorry, but would you mind taking off your shoes? If you want, you can put on those slippers next to the door.
Sure. I brought a little gift for you.
You didn't have to do that. Thank you. Make yourself at home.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We have beer, wine, and juice.
Juice would be great. I drove here.
Thanks for coming all the way here.
Thank you for inviting me. Your house is really cozy.
Thank you. I'm sorry, but would you mind taking off your shoes?
If you want, you can put on those slippers next to the door.
Sure. I brought a little gift for you.
You didn't have to do that. Thank you. Make yourself at home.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We have beer, wine, and juice.
Juice would be great. I drove here.
오늘 표현들도 정말 일상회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손으로 직접 써보시고 외우시도록 노력하시면서 입으로 뱉는 연습도 꼭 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기억나는 문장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이 어디에도 없는 쓰영의 컨텐츠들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ye!